자, 안녕하십니까. 게레TV 티스타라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프로토스 대 테란전, 테란 대 프로토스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전진게이트 당했는데 사람이 첫 서치에 전진게이트 당하고 나는 입구도 안 막히고 매너팔론 당했어. 아, 뭐야 그게. 아, 진짜 운 없어 진짜. 아, 진짜 난 진짜 왜 이렇게 운 없지? 나도 운이라는 걸 가지고 싶어요. 진짜 나도 뭔가 운이 좋아서 와! 대박! 오, 난 정말 행운아야. 이런 걸 얻어보고 싶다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모든 걸 나의 실력으로 커버하는 것 같아. 나도 운으로 게임하고 싶다. 왜 저 인간들은 운으로 게임하는데 왜 나는 운으로 게임을 못하는 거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맨날 테란한테 찢기고 씨. 토스들 운빨에 치고 와 개빡친다. 세상 억울함. 너무 억울해. 이티 형은 그래도 큰 덜렁이를 가져자. <laughs> 그것도 나의 능력이지. 운이 아니라 그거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건 나의 피지컬이죠. 운이 아니지. 아, 그 뭐 부모님 만나는 것도 운이에요? 그건 아니잖아. 아닌가? 운인가? <laughs> 운인 것 같기도 하고. 셔진님 안녕하세요. 어쨌든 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위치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덜렁이 크기를 실력으로 키울 순 없다고. 근데 돈으로는 키울 수 있죠. <laughs> 운보다 좋은 건 돈이죠. 돈만 있으면 운을 이길 수 있어. 아이, 여봐 막 서치잖아 또 씨. 세상에서 나보다 운 없는 사람 없어 진짜. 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걸 또 막 서치를 한다고? 나도 대단하다. 근데 그 와중에 막 서치를 했다라는 게. 이거 더블 해야겠다.
더블에 상대 barrack 더블 같거든요, 느낌에. Barrack 더블이겠죠. 오! 자, 4개 짓고 해보겠습니다. 일단 상대방이 앞마당이 없다라는 거는 뭔가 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담겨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게 어떤 걸지를 모르니까 우리가 좀 긴장을 하는 건데, 그거를 알면은 대처를 할 수 있겠죠. 아이 참. 들켰고 게이트 찔러보죠. 아, 투팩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상대방 공격을 막아내면서 더블인가? barrack을 들었다. barrack을 들면 두 가지 중에 한 개죠. dropship은 아니고요. 투팩 아니면 더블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왜 안 쏴? 뭐야 방금. 모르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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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나는 정말 모르겠다. 자, 상대방들을 아직까지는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좀 수비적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상대방 정찰을 해놓고, 이 사실 더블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정찰이 중요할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운영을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아직도 더블이 아니라면 아시겠죠? 예. 아직도 더블이 아니다? 알아야 돼요. 무조건 상대방 이상한 짓 하는 거야. 투팩이나 그런 거 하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투팩인 것 같고요. 여길로 들어오진 않겠지. 여기로 오네?
커버, 실력으로 커버하는 클래스. 탱크 노출. 마인 제거. 마인 제거도 클래스 있게. 몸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템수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이티님 10승 못하면 오늘 방종 못하나요?
네. <laughs> 10승 하고 잘 겁니다. 스팸 상어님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막았어요. 이거 중요해. 상대방 막혔어. 당당히 막았어 나는. 어디서나 당당하게 벗기. 예예. 오오. 당당하게 막았습니다. 침착하게 병력도 찍어내면서 추가적인 멀티를 또 바라보면서 리버도 쓰면서 삭삭삭 찍찍찍 톡톡톡 가면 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리버 제거 들어왔고요. 자, 깔끔하게 리버를 제거했기 때문에 추가된 멀티를 안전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예. 침착하게 잘 막았어요. 아니야, 멀티를 하는 척 하면서 이거 그냥 게이트 늘릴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 내가 멀티를 하는 척 보여주면은 상대방이 아, 이 새끼 멀티네? 그럼 나는 트리플 멀티로 자원이 뒤지는 걸 따라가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 그래 이렇게 흥분한단 말이야. 혼자 막 풀발 해가지고, 그죠? 온단 말이지. 저런 사람들 잡아야 돼. 저런 사람들, 저런 얄팍하고 간사한 사람들 잡아야 돼요. 저 간사함에 본인이 무너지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시겠죠? 미네랄 캐지 마. 가스 캐지 마.
멀티 할걸? 자, 올라가봐. 올라가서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멀티하면 대박이거든. 오, Reaver 둘렀고. 멀티다! 됐어, 됐어, 됐어. 뚫으면 돼 이제. 님들 뚫으면 돼. 뚫으면서 밀면 돼요. 그죠? 좀 발업이 될 때까지만 기다리고 6게이트 빡빡하게 돌리면서 뚫으면은 상대방이 지금 낚인 거죠. 아, 프로토스 멀티하니까 나 멀티할래. 그래야 되겠지? 라는 생각을 한 건데 그래야 되긴 뭘 그래야 돼. 그죠? 게임 끝났죠? 상대방 못 막죠 이거? 절대 못 막죠? 제 생각은 돌파였습니다. 상대방의 생각은 멀티였고요. 무조건 이겼다 이거. 뚫을 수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상대방 이거 큰일 났어요. 이거 질러 많거든요. 호로로로로로 호로. 정확히 노렸죠. 상대방이 멀티를 한다라는 거 정확히 파악 이후에 완벽하게 상대방 뚫어내는 완벽한 컨트롤과 상대방 command center를 깨버리는 완벽한 dragoon의 컨트롤. 자, 그 다음에 들어가는 이티의 완벽한 dragoon들, 그리고 오늘 쏟아지는 완벽한 이티의 spirit zealot들 몰아붙이는 상대방 이거 게임 끝났죠. 호로로로로로로로 찍 끝났죠. 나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테라님. 호로로로 호로로 호로로로로 호로로로로로로. 막는다고 구라치지 말고. 신 이거 또 막고 있냐. 역겨워서 못 살겠네 진짜. 이거 버티고 있다고요?
막았어, 씨. 물론 막은 게 막은 건 아니지만은, 아니, 이걸 안 끝나는 게 신기하네. 이게 테란입니까? 이게 테란인가요? 아니, 충격적인데? 어이씨. 어이씨. 아니, 그걸 맞고 나간다고? 열받게? <laughs> 아니, 씨발. 야! 아니, 억지로 막아놓고 나가! 뭔가 진 거 같지, 왜? 아니, 씨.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